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솔라스타라는 던전앤드래곤 그걸 기반으로 한 턴제 롤플레잉 게임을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방송을 켰습니다. 이 게임의 일반적인 진행은 그 본진에서, 본거지에서 퀘스트를 받아서 월드 맵으로 나가서 이제 퀘스트를 진행하면서 게임이 진행되는 그런 방식인데요. 일단 게임으로 직접 들어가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게임이 들어와 보면 또 M 단축키를 눌러보면 이렇게 마을 이 본거지 지도가 나옵니다. 이게 마을 이 본거지 전체 이게 지도고요. 처음에 시작해 보시면 처음에 이제 튜토리얼을 다 겪고 거쳐서 이제 마을 여기 이쪽 여관 바로 앞에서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이제 처음에 이쪽 의회 건물로 가서 이제 퀘스트를 받아서 이제 저쪽 월드 맵으로 나가서 이 게임을 이제 진행하게 되는데요. 이 게임의 또 특징이 그 휴식 시스템이 있어요. 그러니까 D&D 게임들이 다 그렇잖아요. 던전앤드래곤 그걸 룰을 기반으로 한 게임들은 다 그 휴식 시스템이 있는데, 여기는 짧은 휴식과 또 긴 휴식이 있습니다. 이 게임은 짧은 휴식은 일반적으로 보통 요 아이템, 매직 아이템을 교체하거나 아니면은 단순히 이제 그 어떤 그 피를 채우거나 그럴 때만 사용되고, 이제 긴 휴식 같은 경우는 그 마법이 충전이 돼요. 이거 D&D 게임들은 전투하면은 그 갖고 나갈 수 있는 횟수가 있잖아요. 마법사 같은 경우에 이제 그 마법의 횟수가 있거든요. 그거를 채울 수 있는, 그렇게 하려면 긴 휴식이 필요한데, 긴 휴식은 특정한 장소에서만 됩니다. 여기 맵에서 볼 때 이렇게 그 모닥불 모양이 있는 그 특정한 장소에서만 긴 휴식이 되고, 짧은 휴식은 아무 데서나 할 수가 있어요. 짧은 휴식은 이렇게 나와 보시면 이쪽에 이렇게 앉아 있는 모양이 있잖아요. 아이콘이 이렇게 이걸 눌러 보시면 이제 짧은 휴식이 됩니다.
그 짧은 휴식을 통해서 이제 뭐 간단한 뭐 충전이나 아니면은 그러니까 아이템 교체가 돼요. 여기서는 특징적인 게 그 인벤토리를 열어보시면 아시겠는데, 이렇게 그 매직 아이템들 중에 이렇게 꼭 자기한테 귀속을 시켜야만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그냥 이게 차고 있다고 이것처럼 이렇게 차고, 이 허리띠 같은 경우 지금 이게 반짝반짝 빛나는 것들이 다 매직 아이템인데, 이게 허리띠나 이 신발처럼 이게 속성은 있는데, 매직 속성은 있는데 발현이 안 돼요. 자기한테 이렇게 귀속을 시켜놓으면, 자기한테 귀속을 시키면 이렇게 그 초상화 모양이 생깁니다. 아이템에. 요것만 효과가 되는 거예요. 발휘가 되는 거예요. 이게 차고 있다고 효과가 안 됩니다. 이 게임은 그 개인당 3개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요게 좀 특징이면 특징인데, 이렇게 하는 과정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짧은 휴식을 통해나 긴 휴식을 통해서 그 자기한테 귀속시키는 과정이 있어요. 그거를 해줘야만 사용이 된다, 적용이 된다. 그거를 또 아셔야 되고, 또 하나는 이렇게 보시면 여기 지금 현재 이 갑옷에 이렇게 물음표가 붙어 있잖아요. 이거는 뭔 뜻이냐면, 이거는 그 디아블로처럼 그 속성이 안 밝혀진 거예요. 이거 identify 그로 그 매직으로 속성을 밝혀줘야만 이 아이템의 그 진정한 가치가 나오는 거죠. 현재는 그 AC가 아머 클래스가 18인데, 이제 지금 이걸 한번 속성을 밝혀 보겠습니다. 이 속성을 밝히는 방법은 그 상인을 통해서 돈 주고 하거나, 아니면 자기 팀원 중에 마법사가 있으면은 마법사 그 literature 메뉴 중에 보면은 이렇게 Detect Magic과 Identify Magic 있습니다. 요거 Identify Magic으로 자기가 그 속성을 알고 싶은 이 물음표가 붙어 있는 그 아이템, 매직 아이템을 이렇게 찍어 보면 속성이 밝혀집니다. 이렇게 속성이 밝혀지고 들어가서 보면, 확인해 보면 이 물음표가 없어지면서 이렇게 사용이 밝혀졌죠, 속성이. 그래서 아까는 AC가 18이었는데 지금 이제 19로 1이 더 올랐죠. 이렇게 매직 아이템이라고 해서 이 지금 갑옷처럼 그냥 입어도 되는 게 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꼭 귀속을 시켜야만 발현이 되는, 그러니까 사용할 수 있는 게 있어요. 그냥 요거 허리띠는 지금 차고 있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빨간불이 다 들어와 있죠. 이렇게 요거는 신발도 그렇고, 요 게임의 특징이 꼭 그 귀속을 시켜야만 된다. 그래야만 이제 이 아이템 효과가 적용이 된다. 개인당 3개까지만 된다. 그게 있고, 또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 가방이 있는데, 요게 솔라스타는 또 가방 시스템이 있어서 가방을 큰 거를 그 용량이 또 큰 게 있어요. 그렇게 용량에 따라서 들고 다닐 수 있는 양이 또 아이템에 또 용량 제한도 있다. 그런 것도 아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거는 또 아이템, 여기는 제작 시스템이 있어요. 여기 I를 눌러 보시면 이쪽 뭐 캐릭터나 인벤토리 이렇게 메뉴가 다 나오죠. 그래서 크래프팅이라고 나와요. 이렇게 그 크래프팅 그 시스템이 있어서 물약이라든지 이런 화살이라든지 아니면 독류 아니면 스크롤류 아니면 무기나 그 장식 갑옷 같은 걸 만들었을 수가 있는데, 그럴 때 보면 이렇게 재료를 보면은 이렇게 primed battle axe라고 그 기본 재료가 들어가는 게 있어요. 처음에는 저도 이걸 모르고 막 돈이 이게 좀 나가요. 그 가격이. 그래서 이제 돈이 없으니까 저걸 팔곤 했는데, 돼 있으시면 팔지 마시고 저걸 이제 재료 아이템이니까 모아두셨다 나중에 어떤 이렇게 조건이 맞아지면은 이걸로 이제 만들어 쓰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보여드리면은 여기 쪽 여기 저장 창고가 있어요. 이제 창고에다 지금 넣어놨는데 이런 식으로 primed scale mail이라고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파란 모양이 있죠. 이 모로와 망치 모양이 있는데 이게 그 재료템이란 뜻입니다. 이런 것들은 이런 모양이 있는 애들은 이렇게 모아두시는 게 나중에 제작템이니까 굳이 돈이 많이 필요 없으시면은 이거 모아놨다가 이제 만들어 쓰시는 것도 좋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 팔지 마시고 요것도 좀 특징이면 특징이니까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또 팩션이란 개념이 있어요, 이 게임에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NPC들 중에 이렇게 깃발이 있는 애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제 팩션 진영인데, 여기나 뭐 여기, 이쪽에 보면은 또 여기, 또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렇게 있죠. 깃발 모양. 얘네들이 팩션인데, 그 팩션 이게 친밀도죠. 얘네들을 올려주면은 이 팩션 상인을 통해서 특정한 이제 아이템들을 살 수 있어요.
뭐 팩션 자기 현재 진행도 같은 걸 보고 싶으시면은 여기 저널 J를 누르셔가지고 보면은 이렇게 퀘스트 로그도 나오고 이렇게 몹 정보도 나오고 팩션, 여기서 팩션을 그 현재 진행도를 볼 수 있습니다. 팩션 확인하실 땐 이쪽으로 들어가서 보시면 되고, 실질적으로 한번 이동해 봐서 어떤 걸 파는지 볼게요. 여기 스노우 얼라이언스라는 곳을 한번 갑니다. 여기 그 빠른 이동이 돼요. 이 지역 그 지도에 보시면 이렇게 화살표 있는 데는 빠른 이동이 됩니다. 이렇게 이동을 하셔가지고 여기 들어가 보면은 이 NPC 같은 경우는 매직 그런 아이템이라든지 장착 아이템이라든지 가방 같은 걸 팔아요. 현재는 제가 팩션 그 친밀도가 안 맞아서 이 가방 못 사죠. 이제 살 수 있는 것도 있고, 그래서 이런 또 이 팩션이 이런 걸 팔고, 딴 데는 뭐 무기, 아니면 딴 데는 방어구, 어떤 데는 뭐 재료템 이런 걸 팝니다. 그러니까 자기 상황에 맞춰서 그때 그 자기 필요한 팩션을 올려서 구입해서 사용하시면 되고, 이 팩션을 올리는 방법은 퀘스트를 하거나 아니면 뭐 몹들을 잡거나 그런 또 그 지역을 이제 클리어해 나가다 보면은 그 루팅 중에 그 팩션 아이템이 있어요. 또 따로 그걸 주워다가 이 상인들한테 갖다 주면은 또 그 팩션이 오릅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팩션 높여서 이제 자기가 필요한 아이템을 사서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전투 팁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 이 게임은 기습 공격이란 게 있어요. 그러니까는 그 잠행 은신으로 가서 성공을 하면은 그 기습 공격이 성립이 되면서 두 턴 정도 그 우리 편이 일방적으로 공격할 수가 있습니다. 매우 유리하죠. 그래서 강한 적일 때는 필히 꼭 그 성공을 해서 은신으로 성공을 해서 그 기습 공격으로 해야만 이길 수 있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그렇게 기습 공격의 팁을 좀 드리자면은, 좀 강한 적일 경우에는 이 탐지 거리가 되게 길어요. 그래서 가까이 가지도 못해요. 그리고 가까이 가도 금방 알아채거든요. 그럴 때는 이 스페이스바를 눌러줍니다. 그 딱 알아채려고 할 때 보면 이렇게 상대 그 몹에 빨간 테두리가 생기는데 금방 한 1초도 안 되게 싹 지나가거든요. 그때 재빨리 그 하여튼 되기 전에 스페이스바를 딱 누르면 게임이 멈추는데, 그때 궁수같이 이제 긴, 저는 이제 궁수를 활용하는데 활 공격을 딱 해주면 그 기습 공격이 성립이 됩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강한 적일 때는 그렇게 탐지거리 거리가 긴 강한 적일 때는 그런 식으로 기습 공격을 하시면은 유용할 것 같고요.
뭐 대충 설명드린 것 같은데, 그리고 이 캐릭터 중에 저는 보니까 이 마법사가 조금 유용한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 마법사 그 스펠 중에 그 CC기 상태 이상기도 있고 딜도 강하거든요. 마법사가 이 강한 적하고 싸울 때는 CC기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 강한 근접 그 몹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강하게 붙어오는 적, 그 적은 그 마법사가 CC기로 이제 공중으로 띄우거나 아니면 내 자신이 공중으로 올라가거나 아니면은 그 밴해버리거나 아예 그 제외시켜버리거나 몇 턴 동안 이제 뭐 10턴이면 10턴 동안 그 전투에서 밴해버리는 그런 마법들이 있어요. 그런 걸로 그 제외시킨 다음에 약한 놈이나 원거리를 처리하고 강한 적을 상대하는 그런 식의 전투 방식이 유용하기 때문에 그 거의 마법사는 필수로 데리고 다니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보면은. 그리고 마법사가 딜이 또 강한 게 이렇게 보시면 파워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Arcane Fury라는 요런 게 있는데 이 파워를 먼저 쓰면은 그 마법의 그 데미지도 올라가고 그 적중률이 올라갑니다. 적중률. 그래서 이거 꼭 강한 적일 때 먼저 이거 쓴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마법을 쓰는 거죠. 이런 식의 마법, 공격 마법들을 쓰는데 또 그걸 더 강하게 넣고 싶다 하면 이렇게 플러스 요걸 눌러주시고 지금 요거는 2단계 마법이잖아요. 그러니까 3단계 슬롯을 사용한다는 거예요. 4단계 슬롯을 사용한다. 그게 뭐냐면 더 강하게, 만약 예를 들어서 이게 3발 나간다. 지금 2단계에서는 3발 나간다면 뭐 3발, 3단계에서는 여기 이렇게 타겟이 하나 더 한 발 더 나간다는 거죠. 그런 식으로 이제 더 높은 슬롯에 그걸 사용하되 이제 그 뭐야 더 강하게 날아가는 거죠. 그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해주시면은 딜도 나오고 CC도 좋고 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마법사를 선호하는 편이고요. 이 대충적으로 이런 여기서는 설명할 거 다 드린 것 같고, 월드맵으로 나가서 이제 또 설명드리자면은 여기가 본진에서 여기가 월드맵으로 나가는 곳입니다. 여기가 이렇게 나가보면 여기가 이제 본진이고요. 여기 보면 이렇게 지역마다 이렇게 느낌표가 있는 데가 있어요. 여기가 이제 퀘스트가 있는 장소죠. 이렇게 마우스 갖다 대보면 어떤 퀘스트가 있다 나오고 이제 가서 이제 해결하면 됩니다. 그리고 또 특징이 이렇게 보면 이렇게 금빛 모양의 집 모양이 빛나는 데가 있어요. 여기는 포탈이 있는 장소입니다. 이 장소는 이제 걸어가지 않고, 보통 이렇게 걸어가서 해야 되는데 걸어가지 않고 바로 여기서 이제 포탈로 갈 수 있어요. 지역 이동이 되는 거죠. 요거가 되려면 초반엔 안 되고, 여기 코파란이라는 이 지역을 클리어하면은 고대 포탈이 있고, 거기가 이제 열리면서 이제 그 이후로부터 이제 이렇게 포탈, 지역 간 포탈이 열리면서 지역 이제 이동이 됩니다. 그 정도만 아시면은 이 솔라스타를 하는데 별 어려움이 없으실 거예요. 아, 그리고 이게 영어니까, 영어 게임이니까 또 영어에 좀 그렇게 되시면은 제가 소개시켜 드렸던 그 한글 번역 프로그램 있잖아요. 그 모트, 그걸로 이제 실시간 번역이 되기 때문에 뭐 그런 문제도, 영어 문제도 조금 쉽게 해결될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네, 이상으로 솔라스타 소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